그대로야.
지금 Me Too challenge 리즈한테 전수 중이에요. Be me too. 너가 원하는 포즈로 too를 해주면 돼. 일단 우리가 먼저 찍고 기회를 줄게.
오케이. 포즈로. 기회는 한 번뿐.
아, 오케이. 기회는 한 번.
연습을 하고 리허설을 하고.
오케이. 본방을 딱 알았어.
본방 때 한 번.
생방이구나.
돌리고 호, 차. 돌리고 호, 차. 뜨뜨뜨 두. My name is Rei. My name is Liz. 우리는 키치한 아이브입니다.
키친 아이브입니다.
라이브 진짜 놀라겠다. 우리 이런 모습. 놀라지 마. 다시 하고 올게. 라이브 무서워하지 마요. 원래 레이예요. 근데 키치할 때만 키치 레이니까. 좋아. 음, 이거는 리즈 씨예요. 음? 인기가 많으시네요. 잘 되셨어요. 말을 되게 귀엽게 하셔서 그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음. 너무나도. 리즈?
오세요.
일단 알겠어.
창피하면 나오는 각도 나와요.
이럴 줄 알았어.
좋다 말았네.
저는 뭐 사실 거의 확정이 돼 있었죠, 처음부터. 전 직진이기 때문에 레이입니다. 오래 깊게 한 사람만 하는 스타일이라서요. 다른 사람이 눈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나 긴장돼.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와, 너무 행복해.
아니, 너네 새로운 인연 찾고 싶어서 온 거 아니었어?
와, 우리 결혼했어.
이렇게 두 커플이 탄생했군요.
결혼했습니다. 저희는 깽가리나 주세요. 깽가리나 치고 있게.
아, 행복하다.
찡, 찡. 어, 소리가 달라.
그다음에 레이는 과연 징을 울릴까요? 안 울릴까요?
그건 뭐야?
그건 뭐예요? 얘 왜 웃어? 뭔 소리야? 안 울리기만 해봐.
저는 그녀의 마음을 얻어서 행복해질 거예요. 너 나한테 반했지 오늘. 아, 예전에 반하겠다 이건데 저를 보는 눈빛이 저한테 관심이 있어 보여서 잘 만나봐. 다음 사람. 마음이 복잡하네요. 리즈로 골랐어요. 상품권 획득하고 싶어서. <laughs> 단식은 문상 캐쳐입니다. 마지막 선택 시 징을 울리는 대신 문화상품권을 선택해야 합니다. 게임이 끝날 때마다 카메라를 보고 V를 해주세요.
그 사람의 뒤통수를 치고 돈을 가져가는 거예요.
아이고, 진짜 저요?
<laughs> 진짜 치는 건 아니에요.
<laughs> 재밌다. 너 나 좋아하지? 너 나한테 반해줘 오늘. V 해봐 카메라한테. <laughs> 모두의 마음을 가지고 놀겠습니다. <laughs> 빰빰 빰빰
빠바밤. 빠바밤.
어이?
이게 뭐야? 빠바바바.
뭐해?
빠바밤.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아침 드라마죠?
어떻게 된 일인가요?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문화
문상 문상. 왜? 나 왜요? 왜 내가?
어, 나도 문화상품권 받을래.
문상 캐쳐인 저와 레이가 포함되지 않은 원영 이서팀이 진실된 짝이 되었습니다.
근데 문상 캐쳐 뭐예요?
자, 두 분. 응? 진실된 짝이에요, 두 분은.
근데 저 진실된 짝보다 문화상품권 캐쳐하고 싶은데요?
저도 왜 저는 문화상품 캐쳐가 아니죠?
근데 진실된 짝은 문화상품권 안 주시나요?
왜 저 문화 캐쳐 아니죠?
앉아요. 진실된 사랑을 얻었잖아요. 진실된 우정을 얻었잖아요.
어?
오, 저희 행복하게 살게요.
오, 우와.
<laughs> 진짜, 진짜 상처받았어. <laughs> 진짜. 아, 어찌, 사실 진짜 좋아해, 좋아. <laughs> 어쩔 수 없었어. 진짜 좋아했어, 나 너. 다시 켜주면 안 돼? 아니야? 난 진짜 좋아했어.
진짜 사랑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화났어요. 왜? 뭐 문상 캐쳐가 뭐예요? 저 왜?
얘는 진짜예요, 피디님.
저 진심이에요. 저 환승연애 체인지된 떨어지고 다 봤어요.
이름이 우정 시그널 캐쳐예요.
맞아요, 캐쳐.
문상 캐쳐.
근데 그 문상 캐쳐는 누가 정하신 거죠?
상처를 치유해줄 사람 어디 없나.
괜찮네.
저 죄송한데 진심이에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이 방송이 아니라 진짜예요.
어, 그런 거 같아서.
얼마야?
아니야, 나도 너 많이 좋아하는데 이거 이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
어. 내가 만약에 문원 문상 캐쳐다? 그러면 나 문상 안 골랐어. 널 골랐지.
날 가지고 안 놀. 진짜로? 응. 근데 이거 아니었으면 너 골랐었어, 나. 진짜 무조건. 너랑 환승연애 했었을 거야. 그러니까 서운해하지 말고, 알겠지? 가자. <laughs> 서운해하지 마.
나 환승연애 못 나가겠다.
나 오늘 언니야, 완 언니야 오늘.
머리 이렇게 했어. 나 앞머리 기르기로 했어.
이마가 귀여워.
이마도 동그래.
나 이마 동그래. 나 이마 자부심 있어.
<laughs>
귀여워.
사촌 동생들.
우와!
Let's go!
와, 진짜 멋있는데 좀? 내가 꼴찌로 만들었는데 지금 사 등까지 올라왔어요.
차선을 이렇게 막 막 넘나들어 되는
그니까 이거 체포당해.
너 일로 와봐. 사진 찍어줘.
내가? <laughs> 아니야, 그건 아니야. 더 시크하게 해야지. 그렇지. 넌 그냥 예뻐. 아,
진짜. 와.
약간 머리 정리한 척.
그렇지.
아, 어?
우리 넷이서 찍는 거 어때?
예. 지금 너무 귀여워.
아현 처음 나왔을 때.
되겠지?
신부되겠지.
다섯 못하게 뭐 해야 되네. 아! 다 같이 귀 넘기는 거 할까?
아, 좋아.
귀 넘기자.
이런 걸 bridal shower라고 하나요? Bridal shower에 초대된 우리 다이브 축하드립니다.
아, 유진이랑 원영이 결혼식.
아, 진짜?
야, 귀 넘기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리즈 거 진짜 잘 나왔지?
나도 찍어줘.
따라해볼래? 그래서 산호 딱 우리 친구.
아, 봤어. 어, 똑같이 생겼는데?
우리 하이에나. 근데 이마기 시작하면
꽃가루를 날려 눈앞을 또 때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할까? 날 좋아해. 요즘 누굴 좋아해? 솔직하게.
나를 좋아해.
어. 냠냠 펀치. 나의 최대는 얼마였나요? 이게 높은지 낮은지 모르겠어. 이천오백사십오. 오, 너 삼천? 심지어 오늘? 티비 있어요, 약간?
아, 머리 써야 돼. 너 이렇게 막 하면 안 돼.
아니, 막 안 하면 너무 시간 걸리잖아.
아까 그 포도를 여기다 놨어야지. 그래야 이거 만들어진 다음, 사과 만들어진 다음에 얘 이렇게 놓고 땅땅 해가지고 사과 이렇게 되면은 멜론 이렇게 돼가지고 뻥뻥 한 다음에 복숭아 만들어진 다음에 이러면 안 떨어지지.
<laughs>
머리 써야 돼, 레이야. 막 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죽도록 후회하잖아.
후회하지 마. 지나가려 후회하지 뭐해.
레드벨벳 선배님 가사인데?
후회할 수 있지.
<laughs> 멜론까지 갔어, 너. 대충 해도 멜론까지 간다니까.
대충 하면 안 돼, 레이야.
뭐하니?
깜짝아.
이 언니 이것 봐라. 머리카락이 뭐야 이게. 아주 그냥.
강아지야. 지금 수박 게임 모임을 하고 있- 아니 커플 타임. 요즘은 누군데? 너의 과일은 누구니? 요즘 없어? 솔로가 좋아?
솔로 지옥이야 요즘. 어, 우리 그거 해볼래? 어디에 나가면 좋을 상.
어, 아 좋아. 너 환승연애도 약간 잘 어울려.
그지? 이연서 그거야. 솔로 지옥.
원영이도 솔로 지옥 같아.
어, 원영이 솔로 지옥이야.
그치? 딱 안녕.
핫걸 핫걸. 이렇게 해가지고
나랑 잘 어울리는 남자?
Come on.
없어.
오고 싶으면 와.
유진 언니는 환승연애. 울 것 같아 엄청.
어.
<laughs>
네가 뭘 잘못했는데.
미안해. 아, 이렇게 할 것 같고. 가을 언니 좀 어렵다. 가을 언니 하트 시그널 잘할 것 같아. 가을 언니.
주미 주미 주미.
주미 언니. 주미 언니처럼 살 것 같아. 약간 씩씩하게.
맞아 맞아.
나 근데 그런 거 나가도 잘 못할 것 같아.
난 애초에 나가지 않을 것 같아.
<laughs> 그치? 아무래도 우리가 나가면 안 되긴 해. <laughs> 다이브야. 근데 상대가.
헉! 근데 갑자기 자기보다 싫어하면 어떡해, 내가 나를.
그럴 수도 있지. 다녀올게요.